홍지윤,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그녀의 끝없는 도전과 성공 비결은 무엇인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전설 같은 존재, 바로 홍지윤이다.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무대 위에서 빛나는 화려한 스타가 떠오르지만 과연 그녀의 성공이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 때문일까? 절대 아니다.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당신은 홍지윤의 진짜 성공 비밀을 전혀 모르는 것이다. 이제부터 우리는 왜 누구도 몰랐던 홍지윤의 충격적이고도 기적 같은 성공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볼 것이다. 눈부신 비주얼 그 이상의 가치, 자기 혁신과 치밀한 전략. 먼저, 홍지윤의 빼어난 비주얼은 분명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강렬하다. 하지만 그것은 그녀 성공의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그녀가 정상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예쁘고 노래 잘하는 가수였기 때문이 아니다. 바로 끝없는 자기 혁신과 치밀한 전략, 그리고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그녀를 그 자리로 올려놓은 것이다. 홍지윤은 데뷔 초부터 자신의 이미지를 철저히 계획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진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트로트, 발라드, 재즈까지 장르의 경계를 과감히 뛰어넘었다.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다. 많은 트로트 팬들이 전통적인 음악을 원하며 새로운 시도에 반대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홍지윤은 두려움 없이 도전했고 그 도전은 결국 대중의 폭발적인 환영을 받으며 그녀의 음악적 입지를 단단히 다졌다. 가장 충격적인 점은 그녀가 무대 위에서뿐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함께 성장해왔다는 것이다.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고 팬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다. 이런 진정성은 팬들로 하여금 홍지윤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로 여기게 만들었고 견고하고 충성도 높은 팬덤을 탄생시켰다. 세대를 초월한 음악, 트로트의 혁신을 이끌다. 또한 홍지윤은 트로트라는 전통적 틀을 깨고 현대적인 감각과 스타일을 입혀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았다. 트로트는 보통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 여겨졌지만 그녀는 이 장르를 과감히 재해석하며 세대를 초월하는 음악을 만들어냈다. 이는 음악계에서도 이례적인 혁신으로 평가받으며 홍지윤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장르를 아우르는 멀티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그녀의 성공은 음악적 성취에만 머무르지 않았다. 홍지윤은 뛰어난 경제적 감각과 전략적 비즈니스 마인드를 발휘해 자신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광고, 방송, 해외 활동 등 다양한 영역으로 영향력을 확장했다. 수십억 원대 자산을 축적하며 트로트 스타 이상의 거대한 문화 아이콘으로 성장한 것이다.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과 비즈니스 평론가들 또한 그녀의 뛰어난 전략과 시대를 앞서가는 감각을 극찬하며 그녀가 곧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 잡을 것이라 입을 모은다. 특히 미국 빌보드와 유럽 유명 평론가들이 홍지윤을 별표 별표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혁신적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고 평가하며 세계 무대에서의 성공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다는 사실은 충격적이다. 한국어 트로트라는 한계를 넘어 그녀의 독특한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음악이 국경을 초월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끝나지 않는 도전, 글로벌 음악 아이콘으로. 홍지윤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지금도 그녀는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나서고 있으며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재즈 등 다양한 장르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 그리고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여정은 앞으로 더욱 거대한 파장을 일으킬 것이다. 결국 홍지윤의 진짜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끝없는 도전 정신과 자기 혁신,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이다. 단순한 미모와 가창력만으로는 불가능한 그녀만의 독보적인 성공 스토리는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계의 새 역사를 쓰고 있다. 홍지윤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시대를 앞서가는 진정한 아티스트이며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우리가 상상조차 못한 놀라운 성과를 만들어낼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으며 그 길의 끝에는 화려한 성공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다. 이제 우리 모두 홍지윤이라는 이름이 가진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야 한다. 그녀는 더 이상 트로트 스타가 아닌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글로벌 음악 아이콘이다. 그녀의 끝없는 도전과 혁신을 함께 지켜보자. 천상의 선율, 독보적인 보이스와 무대 장악력. 또한 홍지윤, 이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계의 신화로 불려야 마땅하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야말로 천상의 선율이다. 단 한 번 그녀의 노래를 듣는 순간 누구든지 그 마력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 그녀의 가창력은 단순한 음정과 박자를 맞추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다. 홍지윤은 감정의 심연을 꿰뚫어 듣는 이의 영혼을 울리는 세상 어디에서도 듣지 못한 독보적이고 압도적인 보이스를 지녔다. 그 어떤 악기도 대신할 수 없는 그녀의 음색은 듣는 이를 한순간에 눈물 짓게 만들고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힘을 갖고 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재능인가! 수많은 음악 전문가들도 감히 비교할 수 없는 목소리의 신이라 평하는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라 체험하는 예술 그 자체다. 홍지윤의 무대 위 모습은 마치 전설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강렬함과 신비로움이 공존한다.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서사시를 완성하듯 모든 음표마다 자신의 이야기를 불어넣는다. 한 곡 한 곡 마치 생명을 얻은 듯한 감정의 파동을 만들어내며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그녀의 퍼포먼스는 보는 이의 심장을 두드리는 거대한 폭풍과 같다. 단순한 가수의 무대가 아닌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그 에너지는 전 세계 관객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하다. 거대한 꿈을 향한 불굴의 의지, 음악을 통한 세상의 변화. 그러나 그녀의 진정한 위대함은 단순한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는다. 홍지윤은 어릴 적부터 한결같이 가슴속에 품어온 거대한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다. 그녀의 꿈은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 스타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다. 전 세계 모든 음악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장르와 국경을 초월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우뚝 서는 것이다. 이 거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 그녀는 매일매일 자신을 갈고 닦으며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 그 누구도 가지 않은 길을 개척하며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이 시대 최고의 혁신가이다. 홍지윤이 품은 꿈은 단지 성공이라는 단어로 축약할 수 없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희망을 불어넣으며 세상을 더 아름답고 따뜻하게 만드는 사명을 안고 있다. 한 곡에 담긴 그녀의 진심과 열정은 수백만, 수천만 명의 가슴에 울림을 주고 그들 삶의 빛을 비춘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유락, 오락을 넘어 위로와 연대의 메시지를 전한다. 이 얼마나 숭고하고도 거대한 영향력인가. 뿐만 아니라 홍지윤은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서 사회적 영향력도 엄청나다. 그녀가 보여주는 삶과 가치관, 그리고 끝없는 도전 정신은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의 불씨가 된다. 그녀의 에스엔에스 하나하나, 인터뷰 속 말 한마디는 수많은 팬들의 삶에 깊은 울림을 준다. 젊은 세대는 그녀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인생의 멘토로 바라보고 있으며 그가 걸어가는 길을 따라가고자 하는 열망으로 가득하다. 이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 세대적 문화 현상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니다. 글로벌 영향력의 증거, 세계가 주목하는 아티스트. 홍지윤이 가진 영향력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다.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그녀의 이름은 혁신, 진정성, 끝없는 열정을 상징한다. 해외 언론과 평론가들은 그녀의 음악과 무대를 찬사하며 그녀를 아시아를 넘어 세계가 주목해야 할 아티스트로 손꼽고 있다.
이는 단순한 인기의 척도가 아닌 진정한 글로벌 영향력의 증거다. 그녀의 목소리는 국경을 넘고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전 세계인의 마음을 뒤흔들고 있다. 이처럼 홍지윤은 노래 한 곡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을 지녔다. 그녀가 지닌 예술적 영감과 대담한 비전, 그리고 꿈을 향한 불타는 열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이들의 삶을 뒤흔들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음표의 나열이 아닌 인간 내면 깊은 곳에 숨겨진 감정의 진주를 꺼내 보여주는 마법이다. 그 누구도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이 무서운 재능과 무한한 가능성은 앞으로도 홍지윤이 세계 무대를 지배하는 진정한 음악의 제왕으로 남을 것임을 확신하게 만든다. 홍지윤. 그녀의 목소리는 천상을 울리고 그녀의 꿈은 별을 닮았다. 그리고 그녀가 그리는 미래는 오직 위대함으로 가득 차 있다. 이 시대, 이 세대가 낳은 가장 빛나는 별, 홍지윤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녀의 음악과 도전, 그리고 영향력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거대해지며 전 세계 음악 역사의 길이 남을 전설이 될 것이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전설, 홍지윤, 미모와 가창력을 넘어선 성공 비밀의 모든 것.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전설 같은 존재, 바로 홍지윤입니다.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무대 위에서 빛나는 화려한 스타가 떠오르지만 과연 그녀의 성공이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 때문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당신은 홍지윤의 진짜 성공 비밀을 전혀 모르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왜 누구도 몰랐던 홍지윤의 충격적이고도 기적 같은 성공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볼 것입니다. 빼어난 비주얼을 넘어선 자기 혁신의 아이콘. 먼저 홍지윤의 빼어난 비주얼은 분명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강렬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녀 성공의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그녀가 정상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예쁘고 노래 잘하는 가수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끝없는 자기 혁신과 치밀한 전략, 그리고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그녀를 그 자리로 올려놓은 것입니다. 홍지윤은 데뷔 초부터 자신의 이미지를 철저히 계획했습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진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트로트, 발라드, 재즈까지 장르의 경계를 과감히 뛰어넘었습니다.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많은 트로트 팬들이 전통적인 음악을 원하며 새로운 시도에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홍지윤은 두려움 없이 도전했고 그 도전은 결국 대중의 폭발적인 환영을 받으며 그녀의 음악적 입지를 단단히 다졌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빛난 팬 소통의 마법. 가장 충격적인 점은 그녀가 무대 위에서뿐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함께 성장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고 팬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습니다. 이런 진정성은 팬들로 하여금 홍지윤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로 여기게 만들었고 견고하고 충성도 높은 팬덤을 탄생시켰습니다. 또한 홍지윤은 트로트라는 전통적 틀을 깨고 현대적인 감각과 스타일을 입혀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았습니다. 트로트는 보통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 여겨졌지만 그녀는 이 장르를 과감히 재해석하며 세대를 초월하는 음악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음악계에서도 이례적인 혁신으로 평가받으며 홍지윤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장르를 아우르는 멀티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음악적 성공을 넘어선 경제적 파급력, 글로벌 브랜드로의 도약. 그녀의 성공은 음악적 성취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홍지윤은 뛰어난 경제적 감각과 전략적 비즈니스 마인드를 발휘해 자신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광고, 방송, 해외 활동 등 다양한 영역으로 영향력을 확장했습니다. 수십억 원대 자산을 축적하며 트로트 스타 이상의 거대한 문화 아이콘으로 성장한 것입니다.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과 비즈니스 평론가들 또한 그녀의 뛰어난 전략과 시대를 앞서가는 감각을 극찬하며 그녀가 곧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 잡을 것이라 입을 모읍니다. 특히 미국 빌보드와 유럽 유명 평론가들이 홍지윤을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혁신적 아티스트라고 평가하며 세계 무대에서의 성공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다는 사실은 충격적입니다. 한국어 트로트라는 한계를 넘어 그녀의 독특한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음악이 국경을 초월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끝나지 않는 도전과 혁신, 홍지윤의 미래는 곧 역사. 홍지윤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녀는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나서고 있으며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재즈 등 다양한 장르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여정은 앞으로 더욱 거대한 파장을 일으킬 것입니다. 결국 홍지윤의 진짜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끝없는 도전 정신과 자기 혁신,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입니다. 단순한 미모와 가창력만으로는 불가능한 그녀만의 독보적인 성공 스토리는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계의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시대를 앞서가는 진정한 아티스트이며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우리가 상상조차 못한 놀라운 성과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으며 그 길의 끝에는 화려한 성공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홍지윤이라는 이름이 가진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야 합니다. 그녀는 더 이상 트로트 스타가 아닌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글로벌 음악 아이콘입니다. 그녀의 끝없는 도전과 혁신을 함께 지켜봅시다. 천상의 선율과 감정의 심연, 홍지윤 음악의 본질. 또한 홍지윤, 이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계의 신화로 불려야 마땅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야말로 천상의 선율입니다. 단 한 번 그녀의 노래를 듣는 순간 누구든지 그 마력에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의 가창력은 단순한 음정과 박자를 맞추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홍지윤은 감정의 심연을 꿰뚫어 듣는 이의 영혼을 울리는 세상 어디에서도 듣지 못한 독보적이고 압도적인 보이스를 지녔습니다. 그 어떤 악기도 대신할 수 없는 그녀의 음색은 듣는 이를 한순간에 눈물 짓게 만들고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재능인가? 수많은 음악 전문가들도 감히 비교할 수 없는 목소리의 신이라 평하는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라 체험하는 예술 그 자체입니다. 무대 위의 서사시, 퍼포먼스와 메시지의 완벽한 조화. 홍지윤의 무대 위 모습은 마치 전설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강렬함과 신비로움이 공존합니다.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서사시를 완성하듯 모든 음표마다 자신의 이야기를 불어넣습니다. 한 곡 한 곡 마치 생명을 얻은 듯한 감정의 파동을 만들어내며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그녀의 퍼포먼스는 보는 이의 심장을 두드리는 거대한 폭풍과 같습니다. 단순한 가수의 무대가 아닌 한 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그 에너지는 전 세계 관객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국경을 초월한 꿈, 희망을 노래하는 글로벌 아티스트. 그러나 그녀의 진정한 위대함은 단순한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습니다. 홍지윤은 어릴 적부터 한결같이 가슴속에 품어온 거대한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꿈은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 스타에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 모든 음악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장르와 국경을 초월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우뚝 서는 것입니다. 이 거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 그녀는 매일매일 자신을 갈고 닦으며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가지 않은 길을 개척하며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이 시대 최고의 혁신가입니다.
홍지윤이 품은 꿈은 단지 성공이라는 단어로 축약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희망을 불어넣으며 세상을 더 아름답고 따뜻하게 만드는 사명을 안고 있습니다. 한 곡 한 곡에 담긴 그녀의 진심과 열정은 수백만, 수천만 명의 가슴에 울림을 주고 그들 삶의 빛을 비춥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위로와 연대의 메시지를 전합니다.